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북한군의 우리 공무원 살해 행위와 관련해 전방위로 억지 변명에 나서고 있지만 여권 내부에서부터 손발이 안 맞는 양상이고 민심도 싸늘하기만 합니다. 군 당국이 북한군 상부의 사살 명령이 있었다고 밝히자 처음 하루 이틀은 청와대도 같은 스탠스를 취하더니 북한 통지문이 온 이후론 북한군 상부의 사살 명령도 없었고 사살이란 단어 자체도 감청되지 않았다며 김정은 정권 변호로 돌아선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군 당국은 청와대 눈치를 살펴 표면적으로는 입장 변화를 보이면서도 군 정보 당국자들은 최초의 입장 발표와 달라진 게 없다는 것을 언론에 밝히고 있어 여권 내부가 손발이 안 맞는 모습이고 군 당국이 청와대에 반발하는 분위기로도 읽혀지는 상황입니다. 청와대는 북한에 생포된 우리 공무원에 대한 군의 감청이 시작된 후 그가 피살되기까지 대통령 문재인의 여섯 시간 행적에 대한 국민들의 의문이 급속히 커지자 군이 북한 통신을 실시간 감청한 게 아니고 조각조각난 첩보를 종합 분석한 것이었다며 군의 처음 발표를 뒤집고 사실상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한 변명에 나섰지만 우리 공무원을 생포한 북한 배가 당시 암호문이 아닌 주로 평문을 사용하고 있었으며 한국은 물론 미국도 정찰 자산을 통해 북한 동향을 실시간 감청하고 있었던 것이 군 정보 당국자들의 증언에 의해 언론에 흘러나옴으로써 청와대의 말바꾸기가 신뢰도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와대의 이 같은 말바꾸기가 한미의 정찰 자산의 능력이 과도하게 노출되는 것을 우려한 때문이라는 여권 일각의 주장도 있지만 공무원의 피살에 대한 국민 분노가 정권을 삼킬 듯이 커지자 뒤늦게 부랴부랴 사실을 있는 그대로 국민에게 밝히라고 지시한 것은 다름 아닌 대통령 문재인이었고 군은 그에 따라 비록 뒷북이긴 하지만 확보한 정보에 근거해 대북 강경 메시지까지 낸 상황이기에 이 같은 변명도 설득력이 없다 할 것입니다. 조각조각난 첩보를 종합 분석하는 데에 시간이 걸렸다는 청와대의 변명은 정무적 판단을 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했을 순 있으나 암호문까지도 해독이 가능한 실시간 감청 장비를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우리 군 당국이 더욱이 암호문도 아닌 주로 평문이 사용됐던 것으로 드러난 당시 상황을 감청하는 데는 별도의 시간이 필요할 이유가 없습니다.
따라서 청와대의 뒤늦은 말바꾸기는 군의 감청과 자신들의 정무적 판단을 물타기하는 행위로 볼 수 있고, 정무적 판단이란 결국 대통령 문재인의 책임으로 번지는 것, 아울러 북한군 상부의 지시, 나아가 김정은의 우리 공무원 살해 지시 관여로 이어지는 걸 막으려는 의도로 의심을 살 수 있습니다. 청와대 등 문재인 정권의 뒤늦은 말바꾸기가 설득력이 없다는 것은 공무원 살해 지시 감청에 대해선 말을 흐리면서도 피살된 공무원의 월북 시도 관련해선 감청이 가능했던 것처럼 이중적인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 데서도 잘 드러납니다. 이 역시 북한 배로부터 수십 미터 떨어져 바다에 놓여있던 공무원의 말을 군 당국이 직접 감청할 방법은 없고 북한 통신을 통한 간접 청취 방법밖에 없다는 점에서 정확성을 담보할 수 없기에 피살된 공무원의 월북 의사를 직접 감청했다는 듯이 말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공무원이 북한 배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고 파도 소리, 엔진 소리가 섞여 있던 상황인데 공무원의 말은 잘 들을 수 있었고 북한 내부의 사살 명령은 감청이 어려웠다는 것은 속이 훤히 보이는 이중적인 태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우회적인 방법을 택한 것으로 보이는 해경을 통한 북한에 피살된 공무원의 월북 의사 증거들이라고 내세운 것들, 예를 들면 구명조끼, 개인의 채무, 조류를 거슬러 올라갔다는 등등은 그 어느 것도 공무원의 월북 의사를 단정할 만한 결정적인 증거들은 되지 못합니다. 공무원 A씨의 컴퓨터 등을 해경이 압수수색했지만 월북 의사를 추정할 만한 단서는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경은 특히 공무원 A씨가 조류를 거슬러 북한 지역에 도달했다는 것을 월북 의사의 결정적인 증거인 양 내세우고 있는데, 공무원 A씨가 정말로 월북 의사가 있다면 조류가 받쳐주는 날을 택하지 않고 조류가 반대인 날을 택해서 그것도 일 미터짜리 부유물에 몸을 싣고 목숨까지 위태로울 수 있는 방식을 굳이 택하진 않았을 것이란 상식적인 판단을 할 때 납득하기 어려운 주장입니다. 상식적이지 못한 상황을 거꾸로 해석해 월북 시도의 증거로 단정짓는 해경의 해석이 신기할 따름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해경이 공무원이 북에 의해 잔인하게 피살된 지 불과 며칠 지나지 않아 불확실한 정황 증거들을 동원해 서둘러서 A씨가 월북한 것이라고 단정해 발표한 것은 사실상 고인을 두 번 죽이는 매우 잔인하고 무책임한 행위란 비판을 면키 어렵습니다. 집권 세력인 더불어민주당의 신동근 의원이 최근 월북은 반국가 중대 범죄이기 때문에 월경 전까지는 적극적으로 막고 그래도 계속 감행할 경우는 사살하기도 한다며 피살된 공무원이 월북 시도 때문에 죽음을 당했으니 큰 문제될 게 없다는 듯이 말한 것은 현 집권 세력의 대북 퍼포먼스가 얼마나 위선적이고 또한 우리 국민 죽음은 안중에도 없으며 오로지 정권 보호에만 혈안이 돼 있다는 것을 보여준 하나의 극명한 사례라 할 것입니다. 공무원 A씨의 죽음으로 김정은 정권의 잔혹성과 아울러 문재인 정권의 안보 무능, 위선적인 대북 정책의 민낯이 또다시 드러났다 할 수 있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